안녕하세요. 도시를 탈출한 남자 도탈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모처럼 저희 멤버가 셋이 다 뭉쳤습니다. 그리고 저희 산 아래에 있는 두루밭에 왔습니다. 그리고 5월달, 4월달부터 시작했던 여기다가 하우스 겸 농막을 지려고 했었는데요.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중간에 제가 무료로 집을 얻는 그런 계획이 좀 불가피하게 수정이 되는 바람에 하우스 작업을 이제 중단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시겠지만 요번 비로 하우스가 무너졌어요. 그래서 이 하우스를 철거를 한 다음에 이제는 장비를 불러 가지고 내년부터 대대적으로 여기를 두릅나무를 제대로 키워보기 위해서 짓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무너진 거 한번 보실까요? 이 하우스는 지을 때부터 약할 거라고 생각은 했습니다. 그래서 외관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내부를 보강을 해서 이런 그 큰 장마가 올 때도 대비하려고 했었는데요. 시간과 여러 가지 일정이 못 맞춰 가지고
비겁한 변명입니다.
이렇게 물이 차가지고 제가 물이 빠지라고 구멍까지 뚫어 놨었는데 물이 빠져나가는 것보다 내리는 비가 너무 많다 보니까 폭삭 주저앉았어요. 자, 먼저 이거를 다 철거를 한 후에 여기다가 근사한 아주 튼튼한 하우스를 정상적으로 질 겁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거의 다 했습니다. 최고로 땀을 많이 흘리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가 어떻게 변할지 지켜봐 주세요. 도시를 탈출한 남자 도탈남의 아지트가 기가 막히게 만들어질 겁니다. 기대해 주세요.
철거를 깨끗하게 마쳤습니다. 이 자리에다가 아주 멋있게 저희들 작업 공간과 감나무와 두릅나무를 전문적으로 육성시킬 수 있는 그런 전초기지를 만들 겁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